무서운 홍수의 심판이 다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방주 밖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과 코로 호흡하는 모든 생물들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과 새를 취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요. 방주에서 나와서 가장 먼저 한 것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예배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가장 최우선의 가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노아가 드렸던 번제, 즉 노아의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셨고 흠향하셨다고 말씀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결심하시는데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인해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러면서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 그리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않고 계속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홍수 이전의 세상과 홍수 이후의 세상은 조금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는 부분이지요. 이것이 8장 마지막 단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가득 찼던 세상을, 홍수 이전의 이 세상을 물로 다 심판을 하시고 이제 새롭고 조금 다른 새로운 세상을 재창조하신 거죠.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세상의 모습은 홍수 이후에 그런 창조된, 새롭게 창조된 모습입니다. 심판 이후 세상은 새롭게 다시 시작되면서 오늘 본문 창세기 9장부터는요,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리고 그의 아들들에게 하나님이 직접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 후에 재창조하신 이 세상에 있는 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하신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 말씀은 하나님께 처음에 아담에게 주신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그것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전에 아담에게 하신 말씀과 같은 부분이 있고 조금 달라진 부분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 말씀이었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노아의 아들들에게도 똑같은 이런 명령을 해주고 있는데 다스리라는 부분이 없고요. 조금 다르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땅의 모든 동물과 짐승이 노아와 그의 후손들을 두려워할 것이라는 말씀과 더불어 모든 살아있는 동물을 음식으로 주시겠다, 이 말씀이 지금 더해지고 있는 거죠. 이것이 이제 노아의 홍수 이전과 이후가 달라진 부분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럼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에는 육식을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아벨이 가축으로 번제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과 또 가인의 후손 가운데 야발이라는 사람이 목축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는 기록을 볼 때 아마도 홍수 이전에도 육식을 하지 않았겠는가라는 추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만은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동물을 먹을 거리로 주셨다고 공식적으로 말씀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지요. 왜 그럴까요? 이것은 홍수 이전의 세상과 홍수 이후의 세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이 육식이 인간에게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둘째 날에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지 않습니까? 궁창은 곧 하늘입니다. 그래서 하늘 아래에 물이 있었고 하늘 위에도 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기, 즉 하늘 위에 물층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창조과학자들에 의하면 이 물층이 이제 자외선과 같은 아주 해로운 빛을 다 막아주고 또 지구 전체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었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당연히 그래 지구는요, 사람이 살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이었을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동식물이 살기에도 가장 최적의 상태였을 것이라고 우리가 보지요. 그래서 아마도 먹을거리, 열매들이 굉장히 풍성하고 좋은 상태였을 것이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와 요한계시록 속에 보시면 성전으로부터 나온 그 물이 큰 강이 되지 않습니까? 이 강가에 나무와 과실이 있는데 기록하기를 달마다, 달마다 과실을 맺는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지금 우리가 1년에 한 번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의 상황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세상을 만드셨을 때 그 세상은요, 처음 세상은 굉장히 풍성하고 살기가 좋은 곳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반영하고 있는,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우리에게 장차 임할 새 하늘과 새 땅은 이 이상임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소유한 기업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홍수 이후에 이 물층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하늘의 창이 열리고 물이 쏟아지게 되었는데요. 이런 중요한 변화 이후에 심음과 거둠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이 계속 반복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알다시피 여러분, 추운 겨울이 되면 먹을 식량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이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새로운 환경에 적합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육식을 허락해 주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육식을 허락하시되 그 고기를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이후의 율법에도 중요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에게 하신 말씀과 율법과 또 신약의 히브리서에서도요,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피에 생명이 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진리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기 먹는 것은 공식적으로 허용하시지만 피째 고기를 먹지 않음으로 인해서 생명의 존엄성을 지키도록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자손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나아가 이 피는요, 짐승의 피로부터 시작해서 사람의 피까지 이어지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생명을 존중히 여기며 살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시 7절에서는요, 1절과 처음의 말씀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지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하면서 오늘 본문이 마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동일한 말씀을 지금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주시면서 지금 조금 달라진 새로운 환경에 맞게끔 하나님께서 노아와 후손들에게 그들의 필요에 맞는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그리고 채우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주어진 이 환경을 살아갈 때에 가장 적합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오늘 방주에서 나온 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 그들에게 새로운 환경 속에서 새롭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하신 이 말씀하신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지요. 오히려 우리보다 더 우리의 필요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새벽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필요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하심으로 말씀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 이 진리를 우리가 믿고 오늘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일 복된 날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